그래서 그, 음, 사 절에 보시면 우리에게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라고 묻고 있어요. 또 우리 교재 일 번에 보시면은 일 번에 일 번 영적인 것을 뿌렸다면 물질적인 것을 거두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니다라고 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모두 누리는 권리를 바울과 바나바가 자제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방해하지 않으려는 데 목적이 있다. 마치 먹고 살려고 사역하는 것처럼 비칠까 봐서 차라리 그냥 스스로 일해서 생계를 스스로 벌어먹으면서 사역을 하는 것이죠. 바울과 바나바는 그리스도의 복음이 방해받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는 것이고, 삼 번에 보시면 성전과 제단에 섬기는 사람들은 그 각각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나누어 가지듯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은 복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주님께서도 명령하셨다는 십사 절 말씀이죠. 구약에서 성전에서 이제 백성들이 그 제물을 가져서 바치면 그 제물의 고기는 제사장들이 먹고 살았어요. 그 집안 사람이 먹고 산 것이에요. 그와 같은 원리로 사역자들도 교회 사역을 할 때 성도들이 가져온 것으로 먹고 사는 것이죠. 동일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 번에 보시면은요, 이 사역자로서 당연한, 당연한 권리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 바울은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역하고 있는데 복음을 통해서 먹고 살려고 생계형 목사처럼 여겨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바울은 그러한 권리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실을 이렇게 편지에 기록했는데 그것은 나에게 이제부터는 좀 돈을 좀 달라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 누군가 나의 자랑함을 헛되게 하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나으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십오 절에서 어, 자신의 그 순수한 자랑을 헛되게 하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나으리라. 이것은요, 바울이 어, 사용하는 이렇게 진, 저는 이름을 지어서 진심어법이라고, 진심을 담아서 하는 거예요. 정말로 죽고 싶은 거죠, 바울은. 여기 그 구 장 십오 절뿐만 아니라 로마서 구 장 삼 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진실한 사람인가, 진실하게 주님을 섬겼는가는 그 입에서 나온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로마서 구 장 삼 절은 육신에 따른 내 형제들, 내 동족을 위해서라면 차라리 내 자신이 그리스도로부터 저주받기를 바랐겠노라. 이게 진심이에요. 예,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받기 위해서라면 내가 저주를 받겠다는 거죠. 지옥 가겠다는 것이. 지옥 갈 수만 있다면요. 물론 가지 않지만 한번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모세도 그랬잖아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멸하려고 하시니까 차라리 나를 주의 책에서 지워주시라고 말을 했잖아요. 사역자는 그런 자세로 섬기는 것이죠. 자신이 섬기는 사람들, 성도들을 그렇게 사랑을 해야 돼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삼 절은요. 뿐만 아니라 나는 내 혼을 걸고 내 혼을 걸고 어, 하나님을 불러 증인을 삼나니 너희를 아끼려고 어, 아직 고린도에 가지 아니하였노라요. 자신의 혼을 건다고 그랬어요. 실제로 건 거예요. 어, 혼을 건다고 했습니다. 혼을 걸고 하나님 불러 어, 증인을 삼나니. 이것이 모종의 그 바울의 극단성인데 부정적인 것이 아니에요. 어, 그 끝까지 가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진실, 진실됨에 있어서는 극단적으로 가보는 거예요. 차라리 죽겠다. 내 혼을 건다. 어, 내가 저주받고 싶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건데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진실함을 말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진실한 사역자였고요. 삼 번에 보시면은요, 복음 전파는 그 일을 해도 부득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다. 오히려 전하지 않으면 어, 자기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밑에 화살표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죠. 사 번에 보시면은 바울의 복음 전파 지혜가 나옵니다. 아, 모든 사람으로부터 자유인이 되었기 때문에 바울 자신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죠. 하지만 복음을 전파해서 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면 유대인을 구원할, 구원하려면 유대인처럼 되고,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에게는 율법 아래 있는 사람처럼 되고, 율법 없는 사람들에게는 율법 없는 사람처럼 되고, 약한 사람들에게는 약한 사람처럼 되어서 그 사람처럼 행동을 해서 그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이겨오려고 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사람을, 특정 사람을 구원하려고 할 때 그 사람의 수준으로 자신을 낮춰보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것이죠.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낮춰서 우리 사람들에게 다가오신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그 하나님으로서 영광을 받는 것을 그 탈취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지만 사람을 구원하려니까 사람이 되셔야 하셨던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자세가 어, 바울의 그 복음 전파의 지혜에 나오는 거죠. 자 스스로를 낮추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일념의 발현이었죠. 오직 복음을 위해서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자, 오 번 보시면은요, 그 구 장에는 이제 그리스도인의 절제와 그 보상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경기장에서 달리는 사람들이 모두 달려도 한 사람만 상을 받는 것을 안다면 너희도 상을 얻게 되도록 전력을 다해 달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여러 사람이 경주를 하면 한 사람만 상을 줬나 봐요. 예, 한 사람만 상이, 상을 주기 때문에 어, 달리기를 하면 전력으로 달리겠죠. 딱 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전력 질주한 것입니다. 그러한 자세로 믿음의 경주를 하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고요. 이번에 보시면은 믿음의 경주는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육상 경기에서 자, 이기려고 애쓰는 사람이 썩어질 면류관을 위해 모든 일에 자제하듯이 자, 당시 육상 경기에서의 주님께 면류관은 썩어요. 올리브 나무와 나뭇잎으로 만든 것인데 그것은 그 가지에서 꺾자마자 썩기 시작하는데 그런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 모든 일에 자제하면서 경기에 준비를 하죠. 술도 마시지 않고 담배도 피우지 않고 체중 관리, 체력 관리 합니다. 어, 세상 육상 선수도 이렇게 썩어질 것을 위해서 모든 일에 자제하는데 썩지 않을 면류관을 받으려고 하는 그리스도인, 이 믿음의 경주자들은 그들보다 더 자제해야 하지 않겠냐 이거죠. 예, 그 몸을 해치는 술, 담배, 폭식, 예, 과식하면은 암에 걸려요. 암은 그 한자라면은 입구자가 세 개잖아요. 많이 먹어서 걸리는 병이라고 예전에 그렇게 판단을 했죠. 폭식, 밤샘 하는 거, 늦잠, 너무 늦게까지 자는 거, 운동 부족, 나쁜 습관 이런 것, 자기 몸을 해치는 것들을 우리는 자제하소, 자제하고 우리에게서 이렇게 벗겨버려야 합니다. 자, 이것이 믿음의 경주자의 자세고요. 썩지 않을 면류관을 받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자기 경주로에서 확실하게 달리고요. 허공이 아닌 정타를 취한다는 것이죠. 성경대로 정확히 믿고 어, 실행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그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오 절이죠. 면류관을 받는 방법은 규칙대로 해야 한다는 거죠. 또 이기려고 애쓰는 사람이 규칙대로 하지 아니하면 면류관을 얻지 못하리라 고 말씀하고 있어요. 규칙이에요. 성경의 규칙대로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해야죠. 자, 그리고 음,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아까는 이제 규칙대로라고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 오 장 십오 절에서는 정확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가 얼마나 정확히 행하고 있는지 주의하라. 미련한 사람같이 행하지 말고 현명한 사람같이 행하여 시간을 사서 얻으라. 이는 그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확히 행해야 돼요. 어떻게? 우선 성경 교리를 정확히 알아야 돼요. 나침반이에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길 것인가는 교리적으로 바르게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전천년주의적 세대주의가 정확한 교리죠. 자, 이제 교재 보시면 화살표에 믿음의 경주자들 가운데 최고봉은 단연 바울이죠. 이 사도 바울조차도 어, 주님을 섬기다가 중도 탈락하지 않기 위해서, 버림받지 않기 위해서, 어, 병들면 버림받잖아요. 병들면 섬기지 못합니다. 어, 병원 침상에 놓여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어떻게 쓰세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바울 자신도 자기 몸을 억제해서 복종케 한다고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어, 고린도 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억제하여 복종하게 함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한 후에 어떻게 해서든지 내 자신이 버림을 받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자기는 기껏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일 해놓고 버림받는다는 거죠. 예, 몸 관리 잘못하면은, 자제하지 못하면. 그런데 이 구절에 버림을 받는다는 말씀을 어, 구원을 상실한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인데, 들이 있는데 이것은 구원 상실 구절이 아니에요. 사역에서 중도에 탈락하는 걸 말하는 거죠. 사역에서 버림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어 못 들어 쓰지 못하시는 거예요. 몸이 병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 몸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합니다. 자, 십 장은요. 십 장은 그리스도인을 위한 구약의 교훈인데요. 어, 일, 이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형제들아, 이제 나는 너희가 모르는 것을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우리 조상들이 유대인들을 가리켜서 이 그리스도인들의 조상들이라 말하고 있어요. 이건 육적 조상이 아니에요. 영적 조상을 가리키는 거죠. 유대인들이 우리의 영적 조상이다 말하는 거죠. 이는 우리 조상들이 모두 구름 아래 있었고 모두 바다를 통과하였으며 모두 구름과 바다 속에서 모세에게 침례를 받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에게 홍해에서 침례를 받았다. 누가요? 우리가요? 아니죠. 우리의 영적 조상인 유대인들이 출애굽하면서 홍해 바닷속에서 모세에게 침례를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 절에 보면은 어디서 받았습니까? 구름과 바다 속에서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죠. 바다가 갈라졌잖아요. 바다가 갈라지면서 양옆에 이렇게 물벽이 생겼죠. 물 속으로 들어간 거고 위에는 구름이에요. 하나님께서 구름으로 덮으신 거죠. 그래서 그 구름과 바다 속에서 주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 기둥이 함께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구름도 수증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따지고 보면은 양옆에 바닷물과 구름의 수증기로 쌓여서 민족이 통과하게 된 것이죠. 침례를 받은 것입니다. 민족적인 침례죠. 그래서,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모세의 침례라고 합니다. 모세의 침례. 그 뜻은 이스라엘이 모세에게 민족적으로 침례를 받은 것을 가리키는데 민족적인 침례요, 개인적인 침례가 아닙니다. 신약교회처럼 이때는 민족적으로 침례를 받은 것이에요. 왜인가? 어, 이스라엘은 약 사백 년 동안 어, 이집트에서 우상 숭배에 젖어 살았죠. 그런 것들로부터 이제 씻음을 받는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성별된다, 그런 뜻을 가지게 된 것이에요. 그 침례가 바로 그런 뜻입니다. 자, 이집트로부터 그 모세의 침례로 성별되었고요. 하나의 불러냄을 받은 모임이 된 것이라는 거죠. 어, 이집트에서 불러냈습니다. 불러내시면서 물을 통과하게 하셔서 씻어버리신 거죠. 이전 생활을. 그래서 그 헬라어로는 그 에클레시아라고 그러는데요. 하나의 불러냄을 받은 모임을 에클레시아라고 그러는데, 스테판이 그 광야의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서 광야의 교회라고 한 표현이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입니다.
독특한 표현이에요. 교회는 흔히 우리 신약 교회 개념으로 우리가 주로 받아들이는데 스테판은 다른 개념으로 했어요. 그냥 원론적인 개념으로 다룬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말해주던 그 천사와 또 우리 조상과 더불어 광야의 교회 안에 있으면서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해주던 주던 그가 이 사람이라. 모세를 가리키는 거죠. 광야의 교회 안에 있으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어디 안에 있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 안에 있었잖아요. 광야로 성별되어 나와서 하나의 불러내음을 받은 모임이 된 이스라엘 민족을 가리켜서 스테판은 광야의 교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별됐다는 개념이에요. 교회라는 표현은요. 에클레시아죠. 우리도 세상으로부터 성별됐기 때문에 우리를 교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똑같이 에클레시아예요. 불러냄을 받은 모임의 개념입니다. 자, 이 번 보시면은 광야의 유대인들은 모두 같은 영적 음식을 먹고 같은 영적 음료를 마셨다고 삼 절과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사 절에서는 좀 독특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들을 따랐던 그 영적 반석에서 나온 것을 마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적 반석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반석이 고딕체로 돼 있죠. 고딕체로 되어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우리 광야에 반석하면은 모세가 어, 막, 막대기를 한 번 치고 또 두 번 쳐버렸던 그 어, 실제적인 바위를 생각하는데 이 구절에서 그냥 반석이라 하지 않고 영적이란 말을 붙이면서 그 반석에다가 고딕체를 어, 썼다는 사실은 이 반석은 어, 예수 그리스도시고 우리의 반석이시니까 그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광야, 광야 여정에 동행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 양적, 그 그들을 따랐던 그 영적 반석에서 나온 것을 마셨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직접 그분에게서 물을 내셨냐? 그건 아니에요. 광야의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의 실제적인 공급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광야에서 이스라엘과 동행하시면서 음식과 물의 어, 실제적인 공급자 역할을 하셨다는 것이죠.